비참한 현실에서의 소망. 이 비천한 몸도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들으시고 온갖 재난에서 구원해 주셨다. 시편 34편 6절. 소망을 품고 즐거워하며 환난을 당할 때에 참으며 기도를 꾸준히 하십시오. 로마서 12장 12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하늘도 사라지리라. 그리고 이 하늘 위에 있는 저 하늘도 사라지리라. 죽은 자들은 살아있지 아니하다. 그리고 살아있는 자들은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죽은 것을 먹던 그날에는 너희는 죽은 것을 살아있는 것으로 만들었도다. 너희가 빛 속에 거하게 되었을 때는 과연 너희는 무엇을 할 것이냐? 너희가 하나였던 바로 그날에 너희는 둘이 되었도다. 그러나 너희가 둘이 되었을 때 과연 너희는 무엇을 할 것이냐? 도마복음 11장 1절로 4절 말씀입니다. 하느님, 인간의 현실과 역사가 너무 참혹하여 인간에게 과연 소망이라는 것이 있나 싶을 때가 많습니다. 사람이 평등하고 인권이 존중받는 세상은 너무 멀어서 각자 도생하는 삶이 현재 우리의 현실입니다. 다시금 소망의 빛을 우리에게 비추시고 내 이웃과 자녀들이 사람답게 살아갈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싸우게 하옵소서. 남북으로 갈라진 민족이 통일을 이루도록 하시고 열강의 압력에서 주권을 회복하도록 힘을 주옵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